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삼 개월이었으니까 이거는 쟁점이 간단하니까 한 달에, 두 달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저는 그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. 내란죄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사건일 뿐만 아니라 박근혜 전 대통령 경우는 쟁점은 많았지만 하나하나의 비중은 내란죄하고 비교할 수 없고 전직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변호인단에서 법리 논쟁을 별로 안 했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실제로 변론을 열일곱 번을 열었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씩 했다. 이게 정상적으로 법리 논쟁이 있으면 가능하지 않습니다. 윤 대통령 벌써 이제 끝까지 싸우겠다. 이런 상황에서 이거 더더군다나 이 내란죄 관련해서는 서로 엇갈리는 부분, 예컨대 물적 증거를 찾기도 쉽지 않고 실제 거기 동원됐던 계엄군이나 경찰들이 어떤 지시 받았는가 이거 일일이 확인하게 될 겁니다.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 오히려 더 많이 걸릴 거다.